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궁금한 음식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자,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제품이 있어요. 아, 반찬인데요. 자, 양념 꼬막장하고 불꼬막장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걸 리뷰하는 이유는 어, 맛은 있을 것 같은데 제 생각보다 너무너무 비싸. 이 가격 대비 어떤가 정말 제가 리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양념 꼬막장, 불꼬막장 지금 리뷰합니다. 가격 먼저 말씀드릴게요. 양념 꼬막장은 칠천구백 원, 그리고 불꼬막장은 천 원이 더 비싼 팔천구백 원, 택배비는 삼천 원 별도입니다. 무게는 각각 이백 그램씩인데요. 어, 남해에서 잡은 국내산 꼬막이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백 그램, 이것도 백 그램, 나머지 백 그램은 양념으로 채워져 있죠. 예, 나온 회사는 쿠캣미디어라고 어, 인터넷에서 그리고 유튜브에서 레시피 영상들 많이 하는 그 회사에서 기획을 해서 만든 거고요. 제조 회사는 제가 연어장을 리뷰했던 얌테이블입니다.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 나온 제품들이 대방어장, 딱새우장, 그리고 이 양념꼬막장, 불꼬막장이 있는데 인기가 많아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정도 기다려서 받았고요. 지금 그 홈페이지 들어가니까 삼십이 차까지 완판이 됐답니다. 자, 바로 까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아, 냉동 상태로 왔습니다. 냉장이 아니고요. 양념꼬막장, 자, 그리고 불꼬막장. 매실 액기스하고 청양고추로 맛을 냈답니다. 그리고 이 불꼬막장은 거기에다가 자, 베트남 고추 뿌리끼누를 넣어서 더 매운맛을 넣었다는데요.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드시지 말라고 경고 문구까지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그렇게 물이 많이 생기지는 않네요. 자, 그러면 이 양념 꼬막장 먼저 하나 딱 먹어볼게요. 간장향 나고요. 그리고 매콤한 고춧가루 냄새도 나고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참기름 냄새는 나지 않아요. 새꼬막은 통통하고 달큰하고 그리고 부드럽고 쫀득한 그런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알 자체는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아요. 예, 알은 좀 작습니다. 아, 맛있는데. <laughs> 잠깐만요. 간이 그냥 딱 달달 짭조름 쫄깃 부드럽고 그냥 맛있어요. 음. 냉동한 건데도 마르거나 그리고 질긴 게 없어요. 통통하고 부드럽습니다. 그러면 와, 매운 거 시커멓죠, 색깔이. 베트남 고추 프리끼누를 넣으면 색깔이 이렇게 바뀝니다.
간은 똑같은데 이 매운 것만 첨가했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간이 좀 더 강한 느낌 나고요. 고춧가루가 매워서 그런지 더 좀 짠 것 같은 느낌? 그런데 맛있어요. 예, 아, 맵습니다. 맛은 일단 합격입니다. 자, 그러면 요즘에 이런 꼬막장이 인기 있는 이유가 저희가 리뷰했던 연안식당 그리고 강릉에 있는 엄지네 포장마차 꼬막 비빔밥이 굉장히 유명한데요. 자, 그렇다면 제가 그런 식으로 한번 비빔밥을 만들어 가지고 오겠습니다. 참기름 살짝 뿌렸고요. 쪽파를 넣어주면 맛있어요. 자, 양은 일 인분 정도. 사실 이 인분 양은 좀 안 돼요. 이거 둘 나눠 가지고 두 개로 하려면 좀 적고 일 인분 하기에는 좀 넉넉합니다. 짭짜름하고 살짝 달달한 양념이 밥하고 잘 어울리고요. 단맛이 강하지 않아서 밥 비비는데 괜찮습니다. 그리고 쪽파는 넣어야 되지만 쪽파 그리고 청양고추를 조금만 넣으면 이 파향과 비비는 밥향이 함께 어우러져서 맛있어요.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이 꼬막은 쫀득쫀득하고 통통해서 맛있습니다. 맛 괜찮아요. 자, 그러면 불꼬막 비빔밥. 아, 베트남 고추 특유의 얼얼하고 약간 쌉스름한 맛은 있어도요, 아주 기분 나쁘게 그런 매운 느낌은 아닌데 확실히 좀 맵긴 맵습니다. 뿌라키노가 들어가긴 들어갔어요. 아우. 음. 저는 천 원 더 비싼 불꼬막보다는 땀나요, 땀나. 그냥 이 꼬막장이 훨씬 맛있습니다. 우리 맛탐정 맛피디 일로 와봐요. 음. 자, 먹어봐.
개인적으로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매운 게?
개인적으로 제가 이거 한 번만 먹어봤어요. 아우, 너무 맛있는데.
매운 거 안 좋아하잖아.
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건 우리 어릴 적에 그냥 엄마가 해준 꼬막 그거 그 집에서 해준 그 꼬막에다가 비벼 먹는 맛이에요. 딱 그 맛이에요. 음. 오목상점에서 구입한 두 가지 양념 꼬막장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 양념 꼬막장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한 것처럼 그리고 거의 다 밥 비벼 먹는 것처럼 맛 괜찮았고요. 이 불꼬막장은 어, 좀 생소한 느낌이긴 해도 이런 매운맛을 좋아하실 분이 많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쉬운 점은 양이 좀 적습니다. 예, 두 사람이 같이 비벼 먹기에는 좀 약하고요. 한 사람 먹기에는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가격이 칠천구백 원, 팔천구백 원인데 이 밥 한 그릇 비벼 먹는데 이 금액을 택배비까지 해서 쓸 것이냐. 맛은 있었지만 가격이나 양은 좀 아쉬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예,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상무.